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아나운서 박은보입니다. 오늘 고혈압약은 평생 먹어야 되는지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오늘 그 걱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권선 삼성내과의 정영규 원장과 함께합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최근 뉴스를 보니까 고혈압 환자가 국내에서만 해도 1,100만 명이 넘어간다는 얘기를 봤어요. 거의 4명 중에 1명꼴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이렇게 고혈압 환자가 또 늘어나면서 고혈압이 위험하다고 자꾸 이야기가 되는 이유가 뭘까요?
고혈압이 위험한 이유는 높은 혈압 자체가 각종 장기에 치명적인 손상을 일으키기 쉽기 때문입니다.
네.
혈압이 높은 상태가 장기적으로 지속되면 신체 여러 부위에 다양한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는데, 특히 심장에 무리가 가면 심장벽이 두꺼워지고 심부전증이 나타날 수 있으며 뇌혈관이 막히는 뇌졸중이나 뇌혈관이 터지는 뇌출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신장에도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데 신장이 손상되어 단백질이 소변에 나오고 나중에 결국 신부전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고혈압이 아닌데도 고혈압 전 단계로 진단받으신 분들도 굉장히 걱정이 많으시더라고요. 이런 분들도 약을 먹으면서 관리를 해야 되는지 궁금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단계에서 혈압약을 복용하는 것은 권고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 대신 혈압을 관리하는 운동을 하고 식단 조절을 꼭 해야 합니다. 혈압도 수시로 측정해서 혈압 변화를 늘 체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고혈압 전 단계는 한마디로 말해서 고혈압으로 가느냐 마느냐의 중요한 기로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경우 정상의 사람에 비해서 추후 고혈압이 발생 확률이 확실히 높고 임상 결과에서 정상인보다 심혈관 질환의 발생 확률이 훨씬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고혈압 전 단계는 아직 고혈압으로 진단받는 것도 아니다라면서 가볍게 넘겨서는 절대 안 되고 고혈압 환자와 똑같이 대처를 해야 됩니다.
네, 오늘 저희 주제이기도 한데 고혈압약을 먹기 시작하면 평생 계속해서 먹어야 되지 않을까 이것 때문에 걱정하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어떤가요?
고혈압약을 한번 먹으면 평생 먹어야 한다는 얘기는 절반 정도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실망할 필요가 없는 것은 환자가 획기적으로 체중을 줄이고 생활 습관을 교정해서 목표 혈압을 유지한다면 약을 줄이거나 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약물 없이도 목표 혈압을 일정 기간 유지할 수 있다면 약을 끊을 수 있는 것이 알려진 사실이지만 사실 나이가 들수록 혈관의 탄력이 떨어져서 기본 혈압 자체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미 고혈압으로 진단받은 환자들이 약물 없이 혈압을 조절하는 경우는 쉽지 않습니다. 특히 의사는 모든 고혈압 환자에게 약물 치료를 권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미 처방을 받았을 때 중단을 원할 경우에는 의사와 상의해서 결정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고혈압 인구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혈압약을 먹어야 될지 안 먹어도 될지 궁금한 분들 많으실 거고요. 또 고혈압약을 한번 먹기 시작하면 끊을 수 있을까 걱정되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 그 궁금증 속 시원하게 해결해 봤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분은 권선 삼성내과 정영규 원장과 함께했습니다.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